안녕하세요. 먹뿌리 엄마입니다. 오늘은 제가 바디 퀴젤 머슬건 제품을 한번 사용해 볼게요. 이렇게 박스를 열면 사용 설명서하고 보증서가 이렇게 같이 들어있어요. 이렇게 AS 받을 때 품질 보증서가 필요하니까 이렇게 넣어두고요 이렇게 본체와 헤드 4개 그 다음에 충전기까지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게 본체가 한 840g 정도밖에 되지 않아서 많이 무겁지 않아요 그래서 한 손으로 얼마든지 원하는 부위에 마사지를 할수 있어요 이렇게 뒤에 보면 전원 버튼이 있고요 이렇게 1단계부터 20단계까지 나누어서 할수 있는 요 단계가 있어서 맞게 하면 돼요 이렇게 헤드는 4개가 있는데요 더블포크, 라운드볼, 플랫, 스파이럴, 스파이럴, 더블포크 요 스파이 요 스파이럴은 옆, 허리 옆구리 요런 손바닥 요 플랫은 전신 하는데 다 도움이 되고요 요 더블 포크는 발목 종아리 팔뚝 뭐 이런 부위에 사용하시면 되고요 요 라운드 볼은 약간 폭신한 감이 있어서 뼈 부위 뼈 주위에 있는 그런 부위에다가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아요. 이 충전기는 한 2시간 충전해서 한 3시간 쓰는 것 같아요. 그럼 제가 지금부터 마사지건을 한번 사용해 볼게요. 제가 바디픽셀 머슬건으로 오늘 한번 마사지를 해 볼게요. 어, 이 더블 포크로 제가 한번 종아리를 해볼게요. 이렇게 끼우기도 쉬워요. 이렇게서 해 살짝 껴서 이렇게 돌리기만 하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돌려서 여기 전원 전원 버튼을 키면 여기 이렇게 불이 들어온 상태에서 여기에 여기 전원을 누르면 이게 단계별로 20 단계까지 있어요. 20단계가 최고고, 근데 20단계까지는 할 필요 없고, 전한 3단계, 이렇게. 이 살떨림 보이시죠? 지금 얘가 3단계예요 10단계. 종아리에 살이 물결치듯 이렇게 움직여요. 굉장히 시원해요. 와 많이 걷는 날에는 이렇게 풀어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단계를 더 높여볼게요. 20 단계 이 진폭이 굉장히 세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것까지 이렇게 울릴 정도로. 이거 지금 2 0단계예요 20단계까지는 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이거는 뭐 많이 뭉치신 분들은 단계가 좀 근육을 풀어줄 때는 그렇게 해도 저 같은 경우는 그냥 한 5단계 정도만 해도 되게 많이 쉬원해요 끄고 돌려서 이렇게 빼면 금방 빼져요. 어, 이 스파이럴은 손바닥이나 발바닥, 그리고 이제 옆구리 같은데, 뭐 허리, 이런데, 쓰는데 가장 적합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발바닥을 한번 해볼게요. 단계 한5 정도? 어, 너무 시원해요. 바닥도 한번 볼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플래시 제일 좋고요. 요거는 전신에 쓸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고 굉장히 시원해요. 이것도 제가 이거. 먹적다리 요거는 지금 강도가 세기가 한 5로 할게요. 단계를 좀 높여볼게요. 단계가 높아갈수록 이제 뭉친 부위 푸는 데에는 굉장히 유리한 것 같아요. 이 제품이 이렇게 무겁지가 않아요. 이게 지금 한 840g 정도 돼서 1kg가 안 되는 제품이라 한 손으로 들고 이렇게 하기에 뭐 그렇게 무리가 없는 걸로 봐요, 저는. 이 라운드볼은 이제 소프트한 이제 사용감으로 이제 뼈 가까운 부위에 이렇게 적합한 헤드라서 요거는 뼈 근처에 있는 살 같은 데는 이걸로 하는 게 좋아요. 혼자서, 혼자서 이렇게 뒤까지, 어깨 뼈까지 이렇게 갈수 있어요. 너무 시원하다. 너무 시원해. 아, 아. 어... 어... 아, 지금까지 가성비 좋기로 유명한 마사지건 중에 이 바디피셀 머슬건 제품에 대해서 제가 솔직하게 리뷰 한번 해보았습니다. 이 무게가 840g 밖에 되지 않아요. 그래서 되게 가벼워서 제가 혼자서 제가 한 손으로 이렇게 가볍게 뭉친 어깨를 이렇게 풀 수도 있고요, 근육 이완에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근육 이완할 때 쓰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아무데서나 뭐 TV 보시면서 이렇게 혼자서도 얼마든지 뭉친 어깨를 이렇게 푸실 수 있어요. 제가 예전에는 제가 막 딸한테 이 주물러 달라고 그러고 제가 파스도 붙이고 그랬는데 지금은 혼자서 뭐 아이들하고 대화하면서라든지. 티 v 보면서 이렇게 혼자서 이렇게 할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제가 지금까지 어 가성비 좋기로 유명한 그 마사지건 중에서 요 바디 픽셀 머슬건 제품에 대해서 제가 한번 리뷰해 보았고요 어 무게가 이렇게 840g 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한 손으로도 얼마든지 이렇게 들수 있고요. 어, 가벼워서 제 혼자서 이렇게 뭉친 어깨를 풀거나 근육이 이완할 때 쓰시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집에 이런 거 하나 정도 있으시면 온 가족이 모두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 안녕. 감사합니다. 먹부릴 맘이었습니다. 안녕.